로켓맨. <laughs> 야, 결승전 아니냐? 결승전이잖아 이거. 자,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만나면 도망치고 싶은 사람 월드컵 16강 바로 가도록 해보죠. 진격의 가위맨 대 무적의 장구맨. 근데 이거 장구맨은 귀여운데? 근데 가위맨은 실제로 본다. 바지에다 팔 집어넣고 <laughs> 이러고 뛰어오면 <laughs> 바로 튀어야지. 무적의 장구맨은 솔직히 이거 다가오잖아? 그럼 뭔가 때리고 싶어. 이거는 보면은 또 귀엽잖아. 그리고 근데 이거는 그냥 존나 튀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이거 좀 무기를 장착하고 있긴 하네요. 그래도 가위맨 가자. 자, 두 번째 복실복실 캡틴 아메리카 대 섹시도발 디그다맨. 어우 어우 흉해. <laughs> 근데 복실복실은 좀 그래도 괜찮은데 귀여운데. 여기 좀 약간 수염이 좀 거시기 하긴 한데 아저씨 완전 아저씨 느낌이라 뭐 수염만 빼면은 뭐 그래도 근데 이건 아예 극혐이야 그냥. <laughs> 2번 치명적인 송하나 대 구구 비둘기맨. 아, 너무 치명적이다. <laughs> 어떻게 이런 걸 코스프레 할 생각했을까? 비둘기를. 진짜 신기하다. 송하나는 솔직히 유명한 캐릭터기도 하고 어떻게 비둘기를 어떻게 코스프레를 할 생각했지? 송하나가 너무 치명적이어서 비둘기는 그냥 무시할 것 같아 솔직히. 도망치고 싶진 않아. 그냥 무시. 치명적인 송하나가 이러고 있다? <laughs> 이러고 쳐다보고 있다? <laughs> 바로 튀어야 돼. 무조건 송하나야. 수줍은 춘리맨데 왜 수줍하는데? 어? 왜 수줍어하냐고. 나라라 통닭맨. 이건 무조건 춘리다. 이건 뭐 치킨집 알바 아니야 그냥? 괜찮은데? 근데 이게 수줍어하냐고 왜. 볼터치까지 해가지고 왜 수줍어하는 거야. 신선한 파인애플맨. 왜 이렇게 내가 다 부끄럽지? 칙칙폭폭 기차맨. 괜찮은데? 뭐가 튀어나와 있는 뭐지 이거? 내가 아는 그게 아닌데? 뭔가 이상하게 생겼는데? 각지게 생겼는데? 저기다 대체 뭘 넣으신 거야 대체? 이런 건 핸드폰이잖아. 핸드폰, 핸드폰. 이것도 핸드폰이야? 핸드폰을 가운데 넣었어. 이게 핸드폰인데? 아닌가? 이거 다른... 여기까지. <laughs> 근데 이거는 뭐 할로윈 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이건 내가 다 창피하다 이거 진짜. 이거 내 친구잖아? 바로 손절이야. 그래서 파인애플맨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상남자 피카. 야, 이건 귀엽다 솔직히. 야, 이건, 야, 욕망의 원더우먼? 야, 이건 또 쳐다보고 있는 사람이 있어. 나 시선이 지금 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띠 부어. <laughs> 여기에 쳐다보고 있거든요. 이 사람 지우인데? 잠깐만. 피카츄 지우 여기 있어. 왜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뭐야? 맞춰서 나온 거야? 뭐야? 이 사람 지우야. 이거 포켓 몬스터볼도 있어. 이거는 원더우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배 밸런스도 안 맞는 거 봐. 불편해. 여기보다 여기가 더 튀어나왔어. 개빡쳐. 불굴의 로켓맨 대 자유의 돌핀맨. 이런 건 진짜, 이런 거랑 보니까 진짜 아기자기하다. 그냥 귀여운 수준이야. 불굴의 로켓맨. 이거 대체 무슨 캐릭터야? <laughs> 항원의 바이오.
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, 이게 머리 여기 있다. <laughs> 이거 진짜 연주 되나? 진짜 신기하다. 이거 잘했다. 코스프레 잘했는데? 이건 칭찬해주고 싶은데? 영검의 바나나맨. 이거는 솔직히 둘 다 그렇게 크게 막 도망치고 싶진 않네요. 이거는 울버린이랑 바나나랑 합친 것 같은데 느낌이? 혼종인데 혼종? 이거는 잘한 걸로 갑시다. 바이올린맨으로 가자. 자, 이제 8강입니다. 섹시 도발 디그다맨 대 욕망의 원더. 와우. 8강부터 장난 아니다. 눈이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와, 눈이 15개야. 이것도 욕망, 섹시 대 욕망이야. 둘 다 비슷한 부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섹시 도발 괜찮은 것 같은데? 이런 거 뭐 얼굴만 이렇게 디그다 써서 그렇지 뭐 그런 거 따져봤을 때 난 원더우먼이 더 싫어. 로켓맨. <laughs> 야, 결승전 아니냐? 결승전이잖아 이거. 이 사람은 부끄러워하지 않아. 하지만 이 사람은 부끄러워해. 그래서 더 무서워. 차라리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하는 게 낫지. 이 수줍음에 뭔가가 어떤 내면에 뭔가가 있을지 어떻게 알아. <laughs> 오히려 변태일수록 이렇게 더 수줍어한다고. <laughs> 부끄부끄. 이거 춘리맨으로 가야 돼. 춘리맨. 항온의 바이올린맨 대 치명적인 송하나. 이거 그냥 송하나로 가야겠죠? 어우, 눈이 너무 치명적이야. 어떻게 발끝까지 이렇게 딱 했냐? 집에서 연습 많이 했겠다, 그쵸? 근데 이건 신발이 아니라 양말에다 깔창만 이렇게 하고 깔창을 붙인 건데? 원래 옷이 이런가? 이거 신발이 아니었어, 이거 양말이야. 아닌가? 신발인가? 잘 모르겠다. <laughs> 야, 이렇게 비슷한 애끼리 붙지? <laughs> 일단 둘 다 팔이 없어요. 둘 다 팔이 없지만 이거 진짜 무서운 애는 가위맨이야. 개 무서워 이거 진짜. 존내 무서워. 파인애플맨은 뭐 때리면 넘어질 것 같아. 때리면 막 대굴대굴 구르면서 막 굴러간다는 하면서 <laughs> 굴러갈 것 같고, 가위맨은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할 줄 모르겠어. 그냥 존나 튀어야 돼. 그냥 가위맨이야 이건. 아, 치명적인데 욕망인데요. 아, 근데 이 사람 너무 무표정이야. 너무 무표정이어서 약간 돈 받고 하는 느낌? 근데 이 사람은 약간 진짜 자기가 진짜 너무 하고 싶어서 한 느낌이야. 근데 이 사람은 뭔가 돈 받고 하는 느낌이야. 돈 미세 느낌. 그래가지고 <laughs> 즐기는 치명적인 송하나로 가겠습니다. 즐기는 사람이 더 무서운겨. 야, 가위맨 대 춘리맨. 야, 둘 다 개무섭다. <laughs> 춘리맨 이거 팔찌 봐. 팔찌 개무서운 거 봐. 여기 한 대 맞으면 그냥 뒤지는 게요. 아, 근데 가위맨이 더 무서운 것 같아. 춘리맨 계속 보니까 좀 귀여워. 가위맨 얼굴이 여기 더 잘려있어서 더 무서운 것 같아 이거. 가위맨으로 가자. 자, 결승전입니다. 송하나 대 가위맨. 근데 이거는 이미 제 마음속에 결정됐어요. 진격의 가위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개무서워. 어우. 자, 이렇게 해서 만나면 도망치고 싶은 사람 월드컵 16강 빠르게 끝났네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봐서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가장 도망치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